아니, 못하겠어, 풋살.
나도 오랜만에 가니까 너무 자신감이 하락한 거야. 근데 막상 하니까 다시.
어, 눈 온다. 아씨.
어!
나는 눈이 좋아. 꿈에 눈이 오나 봐.
배경이 안. 그러니까요. 아, 좋지.
저녁이 되니까 바람이 휘몰아치면서
꺄. 눈이네, 눈. 우와.
이렇게 해서 짜잔, 동그라미.
우와.
손으로 저만큼 내가 어디 갔어?
<laughs> 아이고. 한번 더 해볼게요. 자, 4분의 3박자 하니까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옳지. 하나, 둘, 셋. 옳지. 됐어. 어떻게?
B. B는 취소.
아하. 나 하나도 못해가지고 제가 다 알려줘. 주소?
이거 죽기.
오, 귀여워.
오늘 과일 샐러드.
근데 어제 그 카레,
그게 과일 샐러드 그거예요. 아, 그래요?
응. 어제 카레 맛있었어.
그렇게 안 비싸요.
그래, 맞아. 그때 알려줬잖아.
곱창 11,000원밖에 안 해. 풋살 26,000원이니까 풋살 먹어야 돼.
나 그래서 유미 받으려고 이거 좀 가져왔어. 쿠션.
잘했어.
어,
맛있는데 먹어봐.
싫어요. 전화, 전화, 전화 받으세요. 소감 선생님 전화 받으러 가십니다.
네, 어린이집입니다. 네.
피자 이거 놀고 있었잖아요. 접시 갖고 와서.
어, 제가 이거 닦았다 그랬더니 그거 하나 달라고. 여기 거품이에요, 이거.
유진아, 이거 도준이가 하던 거야.
아이고, 잘하시네. 아이고, 잘하시네.
야, 이거 넣어줘. 그만. 친구 한대 이거 할 거래.
3분 남았어요.